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단 음료, 그리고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쌓여 결국 몸을 망가뜨리는 수치가 있습니다. 바로 당화혈색소입니다. 이 수치가 높다는 건 단순히 혈당이 오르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몸 전체가 당에 절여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수치가 정상이더라도 그 상태로 몇 년이 지나면 심장, 신장, 눈, 신경까지 망가지게 됩니다. 출근길에 들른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샌드위치 하나. 점심은 면요리나 도시락. 저녁엔 외식이나 배달음식. 하루 세 끼를 이렇게 보내면서도 나는 당뇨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당화혈색소는 단순한 혈당 측정과는 전혀 다릅니다. 공복 혈당이 정상이더라도 당화혈색소는 이미 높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당화혈색소의 기준과 실질적인 낮추는 방법을 차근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상 수치의 기준부터 알기. 당화혈색소는 지난 이십삼 개월 동안 평균 혈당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정상 수치는 오 점 칠 퍼센트 미만입니다. 오 점 칠, 육 점 사 퍼센트는 당뇨 전 단계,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치가 오 점 육 퍼센트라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점 사 퍼센트부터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하기 시작하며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이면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한국인처럼 탄수화물 섭취 비중이 높은 식단을 가진 사람은 수치가 기준치 근처라도 실제로는 이미 몸속 장기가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흰쌀 줄이기. 한국인의 당화혈색소가 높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흰쌀밥입니다. 흰쌀은 섬유질이 거의 제거돼 있고 혈당지수가 높아 식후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문제는 우리가 매 끼니마다 이걸 기본으로 먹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루 한 끼라도 잡곡밥이나 현미밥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보리, 귀리, 퀴노아 같은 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해 식후 혈당의 급상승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단, 갑작스럽게 전부 현미로 바꾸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으므로 점진적으로 혼합 비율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식사 순서 바꾸기. 같은 음식을 먹어도 먹는 순서에 따라 혈당 반응은 달라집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먹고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먹는 식사 방식은 당화혈색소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채소의 섬유질이 장벽을 형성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고 단백질이 포만감을 유지해 탄수화물 섭취량 자체를 줄이게 만듭니다. 간단한 순서 변화만으로도 인슐린 분비 부담을 줄이고 당화혈색소 상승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밤늦게 먹는 습관 없애기. 밤 아홉 시 이후 먹는 음식은 낮보다 훨씬 더 높은 혈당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유는 간의 기능이 떨어지고 인슐린 민감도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야식으로 면이나 술, 탄수화물을 즐긴다면 췌장은 밤새 쉬지도 못한 채 계속 일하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수면 중 혈당도 높게 유지되며 결국 공복 혈당은 정상이지만 당화혈색소는 서서히 오르게 됩니다. 저녁을 가볍게 먹고 취침 세 시간 전까지만 식사를 마무리하는 생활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가벼운 공복 운동 시작하기. 식후 걷기 운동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아침에 이십에서 삼십 분 가볍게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도 당화혈색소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간에서 저장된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게 되면서 공복 혈당 자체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속보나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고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순히 근육을 만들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혈당 조절을 위한 생리적 자극을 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숨은 당분 찾아 없애기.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커피, 간식으로 집어드는 요거트, 심지어 저지방이라 적힌 식품에도 당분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 당분이 하루 총 섭취량을 늘리면서 당화혈색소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식품의 영양성분표를 반드시 확인하고 당류가 오 그램 이상인 식품은 매일 섭취하지 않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는 당화혈색소를 급격히 높이는 원인 중 하나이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은 단순한 식습관 개선이 아니라 당뇨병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입니다. 당화혈색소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두세 개월의 생활 변화만으로도 수치를 의미 있게 낮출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표 속 작은 숫자 하나가 앞으로의 십 년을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 절대 가볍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